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대균입니다. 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? 네, 저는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김대균과 함께 영어 공부, 인생에서 성공하기, 오늘 좀 재밌게 테마를 잡아봤습니다. 우선 저는 이비에스 에프엠 김대균 토익킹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. 또 책도 월간지로 나오죠. 그래서 토익 공부하시는 분은 이 김대균 토익킹 이비에스 에프엠 라디오에서 매일 아침 여섯 시부터 진행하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는 토익킹을 봐주십시오. 또 반디 외국어 채널이 있어요. 인터넷 라디오인데요. 거기서 오후에 재방송도 하니까요. 잘 봐주십시오. 그리고요, 반디에 김대균 영문법이 제공되고 있습니다. 아, 요새 반응이 무척 좋다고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기초적인 영문법을 공부하고 싶은 분은 김대균 영문법, 어, 많이 공부해 주십시오. 어, 이것은, 어, 또 재방송도 이렇게 시간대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잘 활용해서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이 영문법을 왜 해요? 그게 영어의 뼈대입니다. 영어의 살과 근육은 뭐죠? 그건 어휘 표현입니다. 근데 어휘 표현을 또 키워나가려면 튼튼한 뼈대를 구축해야죠. 그래서 김대균 영문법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또 제가 매주 화요일 밤 저녁 아홉 시에 정규 방송으로 아프리카TV 김대균 토익킹이 있어요. 이 아프리카TV 김대균 토익킹은 이비에스 에프엠 덕분에 연결이 돼서 같은 이름으로 아프리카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 계기가 있-, 생겼습니다. 그때 이래로 제가 지금 이 년 반 넘게, 어, 지금 삼 년 차로 열심히 방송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규 방송 훌륭한 게스트들 많이 나오니까요. 여러분이 봐주시고요. 예, 뭐 이비에스의 훌륭한 선생님들, 또 각 분야 다양한 전문가들, 통역사들 많이 오십니다. 정말 즐겁게 재능 기부하는 방송이니까 여러분이 즐겁게 공부하시고 영어 실력을 키우고 또 영어를 공부하는 동기유발을 거기서 또 많이 찾으시기를 빌겠습니다. 요즘 또 제가 뭐합니까? 이 김대균 유튜브 하고 있죠. 유튜브도, 어, 짧고 임팩트하게 잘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요. 즐겁게 공부해 주시면 분명히 공부 학습 의욕도 늘고 또 재미있는 선한 영향력도 깨우치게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딥니까? 아, 여기는 삼성중앙역 칠 번 출구에 있는 김대균 어학원입니다. 토익 공부 제대로 하고 싶은 분은 요즘 김대균 어학원에 오십니다. 제대로 된 쾌적한 시설, 훌륭한 자료, 개별 관리 상담 다 해드리니까요. 여러분이 열심히 와주십시오.
제가 지향하는 게 훌륭한 친구들을 둔 일 인 성장기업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장기업이 어떻게 발전하는지 즐겁게 보시고요. 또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영어 실력도 키우고 또 즐겁게 공부하는 가운데 자기만의 독특한 개성을 살리면서 즐겁게 사시기를 빌겠습니다. 아프리카티비와 유튜브 또 제 페이스북 있어요. 제 페이스북 친구가 많아요. 뭐 수천 명인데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가끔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. 근데 화질이 제일 좋은 거는 아프리카티비예요. 왜냐하면 제가 거기 베스트 비제이로도 활동을 했고 또 이제 나름 좋은 기기를 활용하기 때문에요. 여러분이 제가 여행 방송, 먹방 이런 거 할 때도 즐겁게 봐주십시오. 어, 나름 좋은 데 갑니다. 왜 저 역캠이 라면 끓여 먹는 것만 보고 제 방송은 어, 이 품위 있는 방송을 왜 안 볼라 그래? 네, 여러분 즐겁게 공부하시고 여행 방송, 먹방도 가끔 진행하니까요. 추천, 즐겨찾기 업을 누르시고 또 즐겨찾기 하셔서 어, 제가 방송 켤 때 딱딱딱 여러분에게 알림이 가서 방송을 즐겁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네이버에서 김대균 치면 어, 무형문화재 어, 줄타기의 명인 김대균, 의사 김대균보다 어, 이 김대균 브랜드, 이 강사 김대균, 김대균 학원 원장 김대균이 더 방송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제일 먼저 사진이 뜨죠. 근데 여러분이 또 즐겁게 이 브랜드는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여러분이 즐겁게 잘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요. 항상 하는 말 마지막 멘트로 정리합니다. 김대균과 함께 토익, 영문법, 영어와 인생에서 즐겁게 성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